예, 이제 말씀 봅니다. 보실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십일 장입니다. 삼백육십오 쪽에 있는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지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함께 하시고 원합니다. 자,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 제목은 믿음이란 무엇인가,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사명. 개개인에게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거든요. 첫째는 뭘까요? 목표가 세워져야겠죠. 목표. 그 다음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 그래서 목표는 우리가 이루어야 할 가치라고 말할 수 있고 믿음은 그것을 이루는 힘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그 다음 화면 보시면 히브리서를 잠깐, 오늘 본문이 히브리서니까 히브리서가 어떤 책인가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구약적으로 묘사한 책이 히브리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장과 이 장은 서론 부분이고요. 삼 장, 사 장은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뭐라고 소개합니까? 선지자나 천사보다 뛰어난 분이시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오 장부터 십 장 꽤 많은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제사장 직분의 종기성과 영원성을 갖고 있는 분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의 직분이 예수님이 완결시켰다 이 말이죠. 그리고 오늘 보는 십일 장이 뭐냐면 믿음으로 살았던 구약의 인물들이 나오는데 총 열 명이 나옵니다. 실명으로 거론된 사람이 열 명. 그래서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라합 이렇게 열 명이고요. 그 뒤에는 이름을 밝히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이 다 나와요.
이제 그리고 십이 장, 십삼 장도 있는데 오늘은 이제 십일 장까지 이렇게 봅니다. 자, 이 모든 사람들, 오늘 특별히 실명이 거론된 열 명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으로 살았다. 아까 우리 찬양 드렸죠? 이 눈에 보기에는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 위에 서서 걸어가리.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들과 우리에는 시대는 달라요. 문제도 달라요. 하지만 이들과 우리의 공통점이 뭐죠? 믿음으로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믿음으로. 시대는 다르고 닥친 문제는 다르지만 이들과 우리는 한결같이 그 어려운 시대를 만날 때마다 믿음으로 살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그 다음 화면 보시면 믿음이 무엇인가? 너무 많이 들었죠? 귀가 닳도록 다 들은 말씀이 믿음 아닙니까? 그래서 믿음의 첫 번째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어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다. 눈에는 안 보여요. 그런데 믿음으로 보는 걸 믿음이라는 거죠. 마음으로 보는 거죠. 마음으로. 자, 일 절을 보실래요? 그 다음 화면 일 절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다 돼 있잖아요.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믿음이 뭐냐? 바라는 것들, 내가 소망하는 것, 내가 소원하는 것들이 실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지만 장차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게 실상이에요. 그리고 눈에는 안 보이지만 증거가 된다 이 말이죠. 이제 앞으로 계속 증거라는 말을 계속 나옵니다. 증명이 아니에요. 증거. 하나님의 말씀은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증거하는 거라는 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 절 말씀을 보면 유진 피터슨이라는 사람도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게 하는 단서이다 그랬어요. 볼 수 없는 거를 볼 수 있게 한다 이 말이죠. 그게 믿음이란 말이죠. 사람들은요, 대부분 무엇을 보죠? 눈에 보이는 것만 보잖아요. 그리고 더 정확히 말하면 보고 싶은 것만 본다는 거예요. 보고 싶은 것만. 그래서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되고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돼 있어요. 사람이 원래 그래요. 그래가지고 자기에게 관심 없는 것은 아무리 그 길을 오랫동안 뻔질나게 다녀도요, 안 보여요. 목사 눈에는 잘 교회만 보여요. 그런데 술 좋아하시는 분은 맨날 술집만 보이듯이 똑같은 거예요. 관점에 따라서 아무리 오랫동안 다녀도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눈에 들어오고 듣고 싶은 것만 들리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사물의 존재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뭐죠? 문제는 사물을 보는 눈. 우리의 눈이 문제란 말이에요. 눈.
자, 그래서 똑같은 삽을 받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관심 있게 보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예를 들자면 뉴턴 같은 사람 있잖아요. 사과 떨어진 거 누가 봐요? 모든 사람이 다 봐요. 거기에 의문을 다는 사람 있어요? 왜 사과가 이렇게 떨어질까? 아무도 그렇게 의문을 안 다는데 뉴턴 한 사람만 왜 사과가 이렇게 똑바로 떨어질까? 그 이유가 뭘까? 거기에 관심을 갖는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틀려요. 관점에 따라서 보일 수가 있고 안 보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만유인력 법칙을 만든 거 아닙니까? 자, 그 예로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단 말이에요. 한 지파에 한 명씩 열두 명. 그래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 탐지하고 돌아왔단 말이죠. 근데 두 갈래로 갈라지잖아요. 열 사람 뭐라 그래요? 거기는요 절대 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요 그들은요 거인들이고 우리는요 메뚜기 같아요. 그러니까 계란으로 바위치기니까 가봐야 우리는 초죽음 됩니다. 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딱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 유명하죠? 이 사람은 뭐라고 말하냐면 상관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우리는 밥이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겁내지 마시고 갑시다 그랬어요. 근데 백성들은 누구의 말을 더 듣습니까? 숫자에 밀렸죠. 십 대 이니까. 열 사람의 말을 더 믿고 결국 불신앙 속에서 원망하다가 하나님께 모질게 매맞고 삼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을 방황하게 됐어요. 원래 사십 일이면 갈 수 있다고 그래요. 근데 사십 년이 걸렸잖아요. 사십 년. 불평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많은 사람이 다 죽고 신세대만 살아남았어요. 자, 그리고 나서 들어갔단 말이죠. 들어가서 보니까 누구의 말이 맞았죠? 실제로 열 정탐꾼의 말이 맞아요. 왜요? 그들은 거인이에요. 우리는 메뚜기와 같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 열 명의 말이 맞긴 맞는데 그 사람의 말은 무, 무엇을 말한 거예요? 사실. 사실만 말한 거죠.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은 뭘 말해야 돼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믿음을, 진실을 말해야 돼요. 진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을 말하느냐, 진실을 말하느냐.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실을 말해야 돼요. 진실을. 자, 예를 들자면 처녀가 아기 못 낳죠. 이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마리아에게 임하자 예수님이 태어났다. 이건 뭐죠? 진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누구나 바다를 건널 수 없어요. 이것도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바다를 걸어서 건너갔다. 이건 뭐죠? 진실이란 말이에요. 진실. 지금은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사실과 진실은 이렇게 천지 차이라 이 말이에요. 사람들은요, 사실만 말해요. 근데 우리는 뭘 말해야 되죠? 사실을 뛰어넘는 진실을 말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신문이나 방송 같은 매스컴은 항상 사실만 말하죠. 그러나 성경은 뭘 말하고 있습니까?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진실을 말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실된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것이다. 그렇게 정의를 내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보실까요? 두 번째. 자, 믿음이 뭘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이 말이죠. 자, 믿음은 어디서 오냐면 우리의 기준이 뭡니까? 말씀이잖아요. 하나님 말씀. 말씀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믿음 가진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 말씀 보실래요? 그 다음 육 절 말씀 보시면 상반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랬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요. 하나님은 뭘 원하냐면 믿음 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하나님께 걸어가는 사람, 하나님께 다가가는 사람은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랬죠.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앞에 살아있는 말이 좀 빠져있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여러분 믿고 있습니까? 이걸 확실히 믿어야 돼요. 이게 아직, 아직도 확실하지 않으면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믿음 달라고. 하나님 정말 살아계심을 믿게 달라고, 믿음 달라고 기도하셔야 되는 거죠. 실제로요, 설문조사를 모 기독교 신문에서 했는데요. 어떻게 나온지 아세요? 통계가요. 당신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믿습니까? 그랬더니 확실히 살아계신다고 대답한 사람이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안 되죠. 그리고 살아계신 것 같은데 확신할 수는 없다. 긴가민가 하다고 하는 사람도 삼십팔 점 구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죠. 그리고 잘 모르겠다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결국에는 하나님은 아마도 살아계시지 않는 것 같다. 이렇게 확실성이 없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나오긴 나오는데 반 이상이 지금 확신이 없는 거예요. 계신 것 같기도 한데 확실히 모르겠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아예 잘 모르겠대요. 나오기는 나오는데 잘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는 두 가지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뭘까요? 증명. 그리고 두 번째가 증거란 말이죠. 근데 과학은 증명하지만 성경은 뭐 한다고 그랬어요? 증거한다고 그랬잖아요. 증거. 자, 예를 들자면 한 여자가 한 남자와 만나서 결혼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거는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해요. 그죠? 뭐 정자, 난자 이야기하면서 막 하잖아요. 그러나 그 두 사람 사이에 태어난 그 아이가 성별이나 이목구비나 성향 이런 것들은 설명이 돼요? 과학적으로?
부모도 몰라요. 결혼해서 낳아보니까 아들이 나오기도 하고 딸이 나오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얼굴이 상 있는데 그런 얼굴이 아니라 이상한 얼굴이 나오기도 하고 할아버지 닮기도 하고 증조할머니 닮기도 하고 그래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죠. 더 큰 문제는 또 뭐냐면 사람은 누구나 자기 나라에서 태어나죠. 근데 태어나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요. 이 사람은 여기서 출생했으니까 본, 본거지가 그 나라 사람, 국적이 딱 정해지죠. 그러나 내가 그리고 여러분이 왜 한국에서 태어난지는 아무도 증거할 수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태어난 것이지 그걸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지 증명하지를 않았어요. 천지가 어떻게, 언제, 누구에서 어떻게 자세히 지어졌는지를 증명하지는 않아요. 그냥 증거만 했단 말이에요. 증거. 그렇기 때문에 증명은 과학에 기초하는 것이고 증거는 믿음에 기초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다 알아요? 우리는 사람 아닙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어요. 아는 것은 성경에 있는 걸 근거로 아주 일부분만 아는 것이지 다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자면 개미가, 개미는 알 수 있지만 개미가 우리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모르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한계적 존재이기 때문에 무한한 존재이신 하나님을 일부러 아는 것이지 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증명하지 않고 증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거를 그냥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라 그랬거든요. 자, 그 다음 말씀 보실까요? 십일 장 삼 절 보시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자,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 창조된 거를 뭘로 안다고 그랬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안다 그랬죠. 믿음으로 아는 거, 믿음으로. 말씀에 적혀 있으니까 믿고 아는 거죠. 그래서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게 된 게 아닌 거예요. 믿음으로 나타나는 것이지 보이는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자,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방법이 믿음이라는 거 아시죠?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방법이 믿음인데, 근데 하나님은요, 자연 만물을 통해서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단 말이죠. 자, 하나 예를 들을까요? 자, 지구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지구본 보시면 아시겠지만 몇 도 기울어져 있어요? 예? 예, 이십삼 도. 다 아시면서 왜 가만히 계세요? 이십삼 도 기울어져 있어요. 그런데요, 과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에 지구가 이십이 도만 기울었거나 이십사 도가 기울었다면요, 지구가 어떻게 된다고 하냐면 얼음덩어리가 된대요.
아, 저도 처음 알았어요. 지구가요, 이십이 도나 이십사 도로 기울어져 있으면 온 세상이 거대한 얼음덩어리로 변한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십삼 도로 딱 맞춰놨기 때문에 사계절이 있고 낮과 밤이 생기는 거래요. 놀랍지 않습니까? 또 하나 예를 들자면 달 보죠, 달. 예, 밤에 항상 달은 항상 보이는데 지구로부터 이십만 마일이 떨어졌대요. 이십만 마일. 그런데요, 과학자가 이렇게 지-, 증언을 했어요. 오 마일만 가까이 지구가, 이렇게 달이 지구와 가까이 오게 되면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온 세상이 다 물바다가 된대요. 이 조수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민물 썰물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온 세상이 물바다가 된다는 거죠. 지구가 오 마일만 가까이, 아니 달이 지구와 함께 오 마일만 가까이 와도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죠. 또한 지구의 이 표피 있잖아요. 표피가요, 십 피트만 높아져도요, 산소 부족으로 모두 진멸할 거래요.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과학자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 얼마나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어준 거예요, 이 지구는요. 또 기러기를 보세요. 기러기. 참 기러기가요, 놀랐어요. 놀라운 게 뭐냐면 시속 팔십이 킬로미터로 날아간대요. 거의 자동차 수준이죠. 그리고 무려 천육백 킬로미터 날아간대요. 구백구십사 마일이니까 여기서 워싱턴보다 더 멀어요. 굉장히 먼 거리죠. 그거를 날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 저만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어떤 과학자가 또 실험을 했대요. 북극곰 있잖아요. 북극곰. 북극에 사는 북극곰을 마취를 해가지고 정신을 잃게 한 다음에 비행기로 오백 킬로미터 먼 곳에 떨어뜨렸어요. 실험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되나 봤더니요, 오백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찾아서 자기 집으로 가더래요. 예, 이것도 안 놀라시네요. 예, 저만 놀라는군요. 예, 하도 여러분 잘 아시니까. 연어도 보세요. 연어. 연어도요. 그 울산에 가면은 그 저기 송화강인가요? 그 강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태어난 그 연어 새끼들이 태평양으로 나갔다가 또 새끼 날 때 되면 다 돌아온다고 하잖아요. 누가 일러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거 보면 너무너무 신기해요. 별도요, 몇 개라고 하냐면은 천오백만 개가 있대요. 안 놀라시죠? <laughs> 천오백만 개, 천오백 개가 아니고 천오백만 개가 있대요. 그래서 이백 광년 떨어진 곳이 안드로메다 성운이 있는데요. 거기까지 가려면 빛의 속도로 이백만 년이 걸린대요. 이백만 년. 예, 빛이 일 년 동안 가는 거리가 일 광년이잖아요. 근데 이백만 년. 어마어마하죠? 근데 그런 우주가요, 천억 개 이상이 또 있대요. <laughs> 예, 전혀 안 놀랐으니까. 저만. 이 모든 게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말씀 보실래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정말 기록되어 있잖아요. 시편 팔 편 삼 편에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만들었다니까. 이 모든 걸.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여기서 한국만 가려고도요, 비행기 타고 하루를 가야 돼요. 그런데 그 먼 우주를 하나님이 다 만드셨고, 아까 예를 들었던 기러기, 북극곰, 연어 이런 것들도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그렇게 가는 거 보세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만드시고 역사도 하나님이 이끌어가요. 여러분, 소련이 붕괴돼서 지금은 러시아로 다시 바뀌었잖아요. 이 고르바초프로 인해서 그렇게 됐는데 사실은 고르바초프를 하나님이 쓰신 거죠. 그래서 세상은 대통령들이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안 그래요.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때 그때 적소 적, 적시에 그 마땅한 사람을 배치를 하셔가지고 세상을 이끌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믿으세요? 역사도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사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것뿐만 아니라 세상의 역사도 이끌어 가신다니까요. 예, 이거를 좀 확실하게 믿는 게 믿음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믿음이 또 뭘까요? 정말 중요한 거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다 이 말이에요. 찾는다. 아까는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랬잖아요. 자, 그 다음 말씀 보실까요? 육 절 상반절에는 아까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근데 지금은 하나님을 찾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찾는 자. 하나님을 어디 계신지 자꾸 찾는 거예요. 여러분, 아, 혹시 미아 찾아본 적 있어요? 저도 한 번 경험이 있어요. 우리 아이가 참 세 살 때인가 아주 어렸을 때인데 그 서울에 있는 시장에 데리고 갔다가 저는 그때 없었고 제 아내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갑자기. 얼마나 놀랐는지 제 아내는 말할 것도 없지만 전화 받은 저도 막 정신이 혼미하더라니까요. 못 찾으면 어떡하나? 못 찾으면 어떡하나? 그래가지고요, 사역하다 말고 나와가지고 막 찾아다녔는데 다행히도 하나님이 그래도 은혜 주셔서 누군가 통해서 아이가 누구 따라가던 걸 봤다고 해가지고 가보니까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십 분 만인가 찾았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십 분 사이에 정신이 다 나간다니까요. 여러분은 한번 자녀 잃어보세요. 얼마나 놀랐는지. 경험이 없으니까 저 혼자만 이러는 것 같은데. 그만큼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자식을 찾듯이 내 자식이 없으면 내가 죽는 거예요. 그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을 그만큼 찾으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그 찾는 그 단어가 그 단어예요. 그 단어. 내가 자녀를 잃어버렸을 때 정신을 혼매해가지고 정신 나간 사람 정신 없이 찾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자 이 말이죠. 그런 사람에게 상을 주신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한 사람 예를 들을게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 모르시는 분이 없잖아요. 그죠? 이분의 외손자도 목사님이신데 이분이요 한때 방황을 했어요. 신앙생활도 안 하고 굉장히 방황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자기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영접한 날짜도 기억할 정도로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믿는 사람이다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교회를 한 번도 안 빠졌기 때문에 나는 확실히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세 번째는 교회 출석만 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열심히 봉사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나서요, 자기가 생각해봐도 나쁜 짓 안 했어요. 착하게 살았다 이 말이죠. 죄 지은 것도 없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구제도 하고 시간 내서 기도도 했단 말이죠. 근데요, 문제가 뭐냐면 갑자기 환난을 만났어요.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만나니까 한순간에 무너지더래요. 한순간에. 그리고 아유, 나 그러면 내가 다 때려치울래. 하나님 뭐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 그래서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교회를. 자기에게 어떤 시험이 딱 오니까 감당이 안 되니까 그냥 떠나버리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도 정말 교회에서 직분까지 맡으신 분이 교회 떠나는 분 많잖아요. 아예 교회를 안 나가시잖아요. 아예. 그런 분들 생각하면 마음이 참 아파요. 정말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외손주처럼 나는 기독교 가문에서 태어났고 모태신앙이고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알고 있었는데 어떤 시험이 딱 닥치니까 방황을 해버리는 거예요. 한순간에 무너지고 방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방황을 오랜 동안 하다가 끝내고 돌아왔는데 오늘 말씀 읽은 거예요. 오늘 말씀. 이 말씀. 히브리 십일 장 육 절 하반절 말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이 말씀이 필이 딱 꽂힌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구나. 그냥 능동적으로 그냥 습관 따라 신앙생활 한 것뿐이지 찾지는 않았다는 거야. 물론 찾는 것도 아니 신앙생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죠? 찾으라 이 말이에요. 찾으라. 그래서 믿음은 뭐냐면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찾는 거. 그냥 신앙생활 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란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내 자녀가 없어질 때 그런 심정으로 찾으라 이 말이에요. 그런 말, 그런 심정으로. 그렇게 찾아야 하나님이 뭘 준다고 그랬어요? 그런 사람에게 상을 준다는 거예요. 아무나 주는 게 아니에요. 그 정도로 간절히 찾, 찾는 사람. 그래서 믿음이 뭐냐? 하나님을 찾는 거, 찾는 거. 은혜는 뭐죠? 하나님이 나를 찾아요. 나에게 무상으로 주잖아요. 그죠? 무상으로 선물 주는 게 은혜란 말이에요. 하나님 나를 찾았어요. 그러나 믿음은 뭐죠? 내가 하나님을 찾는 게 믿음이다 이 말이죠. 또 은혜는 뭐죠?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는 거지만 믿음은 내가 하나님께 다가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찾는 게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행동을 취할 때 우리는 반응을 해야 되는데 간격이 있으면 안 돼요. 그냥 하나님이 나를 은혜 주시는 것과 동시에 나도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자, 그 다음 말씀 보실까요? 네 개나 되는데 여기 보시면 시편 육십팔, 육십삼 편 팔 절에 내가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주님을 따르니까 주님이 나를 딱 붙잡아 주지요. 그 다음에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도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그랬죠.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내 얼굴을 찾으라 하니까 내가 찾으리이다 그랬잖아요. 바로 즉각 반응이에요. 즉각 반응.
그 다음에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에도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그랬잖아요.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 가까이 다가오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아모스 오 장 사 절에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랬잖아요. 찾으라 그랬죠. 찾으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죠. 믿으라가 아니에요. 믿는 것은 기본이고 그 다음에 찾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 로마서 오 장 보실까요? 로마서 오 장 그 다음 말씀 보시면 일 절 이 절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은혜, 은혜. 하나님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은혜라고 했죠. 은혜. 근데 그래서 우리는 허락을 받았어요. 어디로, 어떤 허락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허락을 받았단 말이에요. 믿음으로 서 있게끔 허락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다음 우리가 할 일은 뭐죠? 들어가야죠, 이제. 허락이 떨어졌기 때문에 들어가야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아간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행동으로 취하는 거죠. 그래서 들어가도록 허락받은 것이 은혜라고 말한다면 실제로 우리가 걸어서 들어가는 것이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쪽에서 내게 다가오는 행동이 은혜라고 그랬죠? 그러면 내 쪽에서 하나님께 다가가는 행동이 뭐죠? 믿음. 이게 같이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행동이 따라올 때 우리가 반응을 보여야 돼요. 간격을 두면 안 돼요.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가 돼요. 하나가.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을 볼까요? 오늘 결론이 뭡니까? 믿음은 찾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다 되면 하나님께 뭘 받아요? 상을 받아요. 상. 여러분, 상 받고 싶지 않습니까? 네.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은데. 그냥 저만 상 받을까요, 그러면? 상 받으셔야 돼요. 저는요, 졸업식 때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대표로 나가서 상 받은 적은 없어요. 부끄럽지만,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면, 천국에 가도 이런 상이 있다는 거예요. 상. 근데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상을 예비했다가 그 상을 주고 현세에서도 상을 줘요. 이 상 받을 때 부럽지 않습니까? 항상 박수부대만 되실 거예요. 박수부대도 돼야 되겠지만 때로는 나도 상 받으면 좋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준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 간절히 찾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상을 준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올해 목표가 뭐냐면 개개인의 믿음 성장 아닙니까? 믿음이 이렇게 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찾는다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기도를 그만큼 하시라는 거거든요. 십 분씩 기도하고 계십니까? 정말 성경을 한 장씩 읽고 계십니까? 만약에 이것도 안 되고 있다면 아직도 멀은 거예요. 아직도. 내가 정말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외손주도 나는 확실히 믿는다고 확신했지만 그 시험 닥치니까 확 무너져가지고 방황하는 거 보세요. 방황. 여러분, 어떤 일이 닥쳐도요, 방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 때문에 실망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나를 실망시키는 분이 아니거든요. 신앙을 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신앙을 버리면. 그런데 어떻게 되는 것인지 많은 사람들이 직분까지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시험을 닥치면요, 교회를 떠나버리더라 이 말이에요. 교회를. 교회를 자체를 안 나와요. 이런 거 보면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너무 마음이.
도대체 뭘 믿는 것인지, 도대체 뭘 믿는 것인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이 그런 모습 보이면 되겠어요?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을 찾으라 이 말이 찾으라고. 그러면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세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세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신다고 했고 상을 주신다 그랬어요. 아무쪼록 이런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했기 때문에 비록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보게 되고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모든 수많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받고 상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주셔서 남은 여생 동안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도와주셔서 정말로 부모가 미아된 자녀를 백방으로 찾아다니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찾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 시간도 가져야 되고 성경도 읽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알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남으로 인해서 어떠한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신앙을 버리지 않게끔 도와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모든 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